스가랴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세 가지 환상이 주로 시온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보여주셨다면 넷째 환상과 다섯째 환상은 새로운 시대에게 가져올 영적 정치적 지도자에게 집중합니다. 3장은 포로귀환 공동체의 중요한 리더십 중 하나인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1절에서 7절은 넷째 환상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스가랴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고 그의 오른쪽에는 그를 대적하는 사탄이 서 있는 모습을 봅니다. 천성에서 벌어지는 회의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마치 피고인이 재판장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고 그의 뒤로는 여호와의 천사가 있으며 그의 우편에는 사탄이 서 있습니다. 사탄이란 단어의 어원은 공격하거나 대항하거나 고발하는 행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탄이 서 있는 그 자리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은 보통 우월한 자리, 유일한 자리, 보호하는 자가 서 있는 자리이지만 그 자리에 사탄이 서 있습니다. 사탄은 죄악으로 심판을 받은 유다인은 회복과 소망의 복을 누릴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느 법정과는 달리 판사는 고소자 사탄을 책망하고 판사는 변호사의 역할까지 감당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라고 하는 표현이 반복 사용되어 책망의 대상인 사탄과 책망하시는 예루살렘을 택하신 여호와가 구조적으로 대조를 이룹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사탄의 대적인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택하신 것에 대한 도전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판사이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 대한 사탄의 고소를 기각하시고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이 베풀고자 하신 회복과 번영의 복을 결코 철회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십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모든 일의 최종 결정권자요 의로운 재판장이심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라고 합니다. 이는이라고 하는 표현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가리키며 넓게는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아궁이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연기가 나고 싹을 틔울 수도 없고 열매를 맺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 타고는 있기에 완전히 수치나 재로 변한 것도 아닙니다. 불은 바벨론 포로를 상징하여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불에서 막 꺼낸 그슬린 나무와 같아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아 진멸 직전까지 갔지만 아직은 소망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이스라엘 향한 자비와 긍휼을 잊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동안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포로에서 놓임을 받았지만 아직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죄로 더럽혀진 부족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불안한 정서 속에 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어기셨거나 불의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것입니다. 성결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하는 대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를 고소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아닌 사탄을 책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탄에게는 옳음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긍휼과 사랑으로 그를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선 부정하고 더러운 이스라엘이지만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불에서 건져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비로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러운 여호수아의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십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옷으로 상징되는 죄악으로 물든 여호수아 대제사장직을 박탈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죄악을 제거하십니다. 죄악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하십니다. 여호수아 스스로 의를 얻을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앞에 선 자들을 통해 죄악을 제거하시고 옷을 입혀주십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만이 인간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알려줍니다. 스가랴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아직 대제사장 복장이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음을 보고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정결한이라고 하는 표현은 의식적, 영적으로 흠이 없고 정결하고 순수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여호수아를 회복시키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떤 백성으로 창조하길 원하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사는 여호수아에 대해 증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두 개의 명령과 그 명령의 순종에 따른 세 가지의 약속입니다. 첫째, 여호와의 도를 행하라라는 것입니다. 직역하면 내가 나의 길들 안에서 걸으라. 행하라라고 한 표현은 어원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반복하여 걸음으로 단단해진 길을 의미합니다. 둘째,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내 규례라고 한 표현의 어원은 파수꾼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망을 보거나 목재가 끼어 양떼를 지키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대제사장의 직무를 최선을 다해 수행하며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하는 일을 감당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 두 가지 명령에 순종할 때 첫째, 하나님의 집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다스린다고 하는 의미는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제사장의 사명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을 지킬 것이라고 합니다. 성전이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인해 더럽히지 않도록 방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경우 그의 직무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고 잘 수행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셋째, 대제사장이 천사들 가운데 왕래하게 될 것이라고 하시며 땅에서 하늘에 속한 자가 되리라고 약속합니다. 이 약속은 궁극적으로 성전 휘장을 십자가의 죽음에 둘로 나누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에 흘리는 보혈로 말미암아 구속사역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게 됩니다. 8절에서 10절은 환상을 따르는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 앞에 있는 동료들에게 잘 들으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종 싹을 통해 이 일을 이루시겠다. 싹이라고 하는 이름은 바벨론의 씨앗, 가지에서 유래한 이름인 스룹바벨을 연상하게 합니다. 훗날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될 다윗 가문의 왕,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돌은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메시아는 그를 대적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거치는 돌이요 버림받은 돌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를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피난처가 되게 하시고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돌에 새겨져 있는 눈은 장차 지어질 성전에서 온 땅을 보시는 여호와의 눈을 연상시키며 일곱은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이를 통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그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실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하루라고 한 표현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는 그날을 가리킵니다.
10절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는 이스라엘의 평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그날의 이스라엘은 사람마다 그 이웃을 포도나무와 무화과 아래를 초대하여 모두가 열매의 풍성함을 누리게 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신 은혜를 넘어서 풍성하게 나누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끝까지 용서하시고 죄 없다 하신 하나님의 한량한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고 삶의 터전으로 흘려보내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